안녕하세요. 카리포트 임재범입니다. 지난번 2019년형 SM6를 소개해드렸었죠. 이번에는 QM6 2019년형인데요. 상품성이 상당히 좋아졌다고 해요. 그래서 뭐가 좋아졌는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차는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QM6는 디젤 엔진에만 사륜구동이 적용이 되는데요. 엠블럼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새롭게 바뀌었는데 All Mode 4x4. QM6를 보면 도시남자의 강인함을 풍깁니다. QM6의 얼굴 그대로 일관된 아이덴티티를 갖고 있죠. 생긴 모습만 봐도 시크한 매력이 있습니다. 이 차는 2.0 dCi 4wheel drive RE Signature 모델인데요. 거의 모든 옵션에 바디키트 액세서리까지 적용한 차량입니다. 보이는 것처럼 외관만 봐도 뭔가 꽉 찬 느낌입니다. 감각적인 간결한 따뜻한 이 세가지 르노 디자인 철학 바디키트가 더해지면서 완벽함을 더하는 느낌이랄까요. 역동적이면서도 힘있고 강인함을 물씬 풍기는 그런 디자인이죠. 인테리어도 마찬가지입니다. SM6 그대로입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패널 상단 재질이 아주 부드러워요. 쿠션 폼이 들어간 플라스틱 재질인데요. 플라스틱과 달리 좀 안락함을 좀 더 더해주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특히 스티어링 휠 그립감이 아주 두툼하니 좋아요. 살짝 D컷 형태이고요. 약간 부드러운 D컷입니다. 그리고 림 크기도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은 완전 적당한 사이즈. 그립감이 너무 좋아요. 가죽이 아주 부드러운 매끈매끈한 가죽입니다. 아담해서 일단 조작하기가 일단 좋아요. 센터 콘솔 앞쪽에 양쪽에 보면 손잡이가 있는데요. 가죽으로 된 그리고 바늘 스티치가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마감이 아주 깔끔합니다. 감촉도 단단하면서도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잡을 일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디자인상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QM6만의 존재감을 각인시키는 내외관 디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시트는 아주 포근합니다. 몸을 감싸는 말랑말랑함이 있어요. 등과 허리를 잘 잡아줘서 안락한 포근함이 있습니다. 바지가 이 곡면이라 등을 아주 편안하게 여유있게 잡아주는 안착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세미 버킷 형태의 나파 가죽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차는 디젤 심장을 품었습니다. 엄청 조용해요. 정말 조용합니다. 굳이 가솔린 차를 탈 만한 이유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차분하고 조용해졌습니다. 실내 공간으로 유입될 만한 틈을 아주 진짜 단도리를 잘 쳐놓은 그런 느낌입니다. 기존 QM6 디젤과 좀 달라진 느낌이에요. NVH죠. 방음, 방청, 방진이 엄청 잘 됐어요. 뿐만 아니라 이 차의 소음을 줄이기 위해서 보스 스피커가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Active Noise Cancellation 이라고 해서 차량 안으로 유입되는 엔진음을 분석해서 적절한 반대 파장으로 소음을 상쇄시켜 준다고 합니다. 사람의 귀로 들리는 음을 정숙하다고 느낄 수 있을 정도의 파장을 보내는 거죠. 그래서 이 차의 소음 측정을 한번 해봤습니다. 간단하게 정차 시 소음 측정과 아스팔트를 기준으로 시속 60km 그리고 시속 100km 속도에서 소음 측정 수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정차 시 49dB이라고 측정이 되네요. 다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속 60km인데요. 50, 51 데시벨을 왔다 갔다 합니다. 다시 시속 100km 속도로 한번 쭉, 오히려 시속 100km 속도에서는 50데시벨입니다. 40에서 50데시벨이 도서관 소음 수치니까 정말 디젤차 치고는 정말 조용합니다. 정말 조용해요. 도서관 수준의 소음 수치를 보여주는 QM6 디젤입니다. 솔직히 측정 수치는 참고용일 뿐이죠. 일단 차가 디젤 차인데도 정말 조용하다는 걸 수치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물론 도로 상황이나 주변 여건에 따라서 수치는 달라질 수가 있어요. 승차감도 아주 부드럽습니다. 단단한 느낌보다는 폭신하게 잡아주는 그런 하체, 그런 하체예요. 노면의 요철을 거의 다 흡수해버려요. 진동을 거의 걸러내고 올라옵니다. 정말 정숙해요. 와, 이렇게 정숙할 수가 있나? 네 바퀴 굴림이라 주행감, 코너링 성능은 나무랄 것이 없어요. 노면을 진짜 움켜쥐고 탈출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기대를 크게 하지 않아서인지 모르겠지만 기대 이상으로 차 좋아요. 첫 번째로 스타일이 좋고, 두 번째로 정숙하고, 세 번째로 주행 안전성이 좋고, 네 번째는 연비? 연비도 괜찮죠. 디젤이라. 그래서 서울 시내 주행만 출퇴근 정체 구간과 시내 주행만 한 50여 킬로미터를 주행을 해봤습니다. 트립상 리터당 8.9km를 기록해 주더라고요. 막히는 길만 달리고 거의 정체 구간만 다녔는데 8.9km 리터당 수치면 그다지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 수치예요. 달리지 않았기 때문에. 반면 시속 100km로 고속도로만 달렸더니 리터당 15km 이상 기록해줍니다. 이 차의 심장은 2리터 dCi 디젤 직분사 터보 엔진을 품었습니다. 기존과 동일한 심장이죠. 상품성을 높인 연식 변경 모델입니다. 7단 수동 변속 모드가 가능한 자토코사의 엑스트로닉 무단 변속기를 통해서 177마력 그리고 38.7토크의 힘을 발휘를 합니다. 네, 급가속을 해보면 엔진 반응이 그닥 빠르게 다가오지는 않지만 묵직하고 차분하게 속도계 수치를 올려줍니다. 사륜구동이라는 장점은 winding 구간과 인터체인지 코너를 진입할 때 위력을 보여주더라고요. 불안감 없이 아스팔트를 물고 탈출하는 느낌입니다. 사륜구동의 안전성이 여기서 나오는 거죠. 사륜구동이니까 지금부터 오프로드를 살짝 달려볼까 합니다. 저 혼자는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아리따운 미인을 초대했습니다. 지금 그분을 만나러 가는 길이에요. 과연 누굴까요?